2024년 10월 1일 화요일. 따따따따다. 5분 30초를 돌렸어요. 와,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. 도영이가 지금 이걸 뭘 했을까요? 아, 뜨거워라. 확인해 볼까요? 이 신문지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? 5분 30초란 시간 동안 뭐를 익혔어요. 신문지에 돌돌 싸매가지고. 그것은 이것입니다. 고구마. 맛있겠네. 이 고구마가 익었을까요? 그냥 손으로 하면은 모르니까. 그러면 이거를 확인해 보려면은 명화 씨가 나한테 준 젓가락 꼬물 파라모로 했는데 색깔이 예뻐가지고 꽃이 있죠? 파란 꽃. 자, 이게 잘 익었나 이제 젓가락으로 한번 쑤셔 볼 거예요. 자, 볼까요? 오, 잘 익었네. 아, 그러면 이것도 읽어볼까? 오, 잘 익었어요. 이것도 국물 뽕 뚫어놓고. 오, 잘 익었어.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걸 어떻게 하나? 도구가 필요한데? 도구가 필요한데요. 이게 어이쿠 어이쿠 쿠.
찬찬 따다다따따 고구마네. 고구마를 하나 까먹어 볼까요? 어, 뜨겁네. 오, 뜨거. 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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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이럴 때는 저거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. 저거 하나를 보면, 아, 고구마하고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. 같이 먹어야 되겠다. 그것은 우유. 저 우유가 맛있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 우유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저렇게 생긴 우유가. 이유는 몰라. 오밤중에 고구마 하나. 따끈따끈한 고구마 하나. 그 있잖아요. 그 겨울에 날씨가 춥다 싶을 때 구운 고구마 생각. 아 뜨거, 아 뜨거. 이거 조금 식혀서 먹어도 돼요. 바로 먹을 것 같으면 뜨거우니까. 고구마, 오 고구마. 몇 분 돌렸다고요? 5분 30초. 이거 고구마를 탁 싸가지고. 우유하고 같이 먹어야지. 이렇게 먹으니까 꼭 그거 생각나네. 고구마 우유. 고구마 맛 우유. 예전에 고구마 맛이 있었나? 우유가? 고구마가 밤맛하고 흡사한 맛이에요. 우유하고 같이 먹으면 어우, 맛있어. 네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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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?
남편 꽃빵 도와줘.
네, 잠깐만요. 아우, 아파. 남편 지금 뭐 고구마 익혀는 데 먹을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안 먹어.
안 먹어?
배불러.
응, 알았어요.
아니야, 고구마 먹고 있어?
나 남편 고구마 먹고 있어요.
지금 이거 도와줘.
네, 알겠어요. 잠깐만요. 고구마가 따끈따끈해갖고 맛있어요. 고구마를 어떻게 익혀 먹을까 싶으면 그 신문지 어디서 하나 주워 오든지 어떻게 뭐 어떻게 저거 준비해 놓고 깨끗한 걸로 그래서 신문지를 잘 활용하는 거예요. 집에서 고구마. 우유를 마실 때는 우유를 조금씩만 마시면 돼요. 얘는 많이 먹되 우유는 조금씩만 먹으면 목이 메이지는 않을 거예요. 뭐 그냥 이 고구마 이 정도 4개 먹는다 생각하고 하면은 한 200ml짜리 우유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 뭐. 따뜻하네. 따끈한 고구마와 시원한 우유의 만남. 그 소화가 잘 되는 우유는 맛이 약간 더 담백하더라고요. 어우, 맛있어.